동생이 무섭다, 자식에게 가고 싶다고 쓴 노인의 삐뚤빼뚤한 글씨에서 그가 느꼈을 공포와 절박감이 느껴집니다. 73살의 윤 씨가 여동생의 눈을 피해 써내려간 문장입니다. 청각장애인인 윤 씨는 1년 4개월 전 납치당하듯 동생의 집으로 끌려왔습니다. 고령인 탓에 인지, 판단 능력이 떨어진 윤 씨는 저항 한번 못하고 1년간 갇혀 살았습니다. 여동생은 그 사이에 800제곱미터에 이르는 윤 씨의 토지를 자신의 명의로 옮겼습니다. 공시지가로 1억 2천만 원 상당에 이르는 이 땅은 갇힌 윤 씨의 의사와는 무관하게 주인이 바뀐 겁니다. 여동생이 저지른 납치와 착취가 꼬리가 밟힌 것은 돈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여동생은 오빠 윤 씨를 데리고 구청으로 찾아가 장애연금과 기초노령연금을 신청하려 했는데 복지정책과 직원이 윤 씨의 실종 접수 사실을 인지하고 두 사람을 떼어놓았습니다. 이후 필담을 나눈 끝에 여동생의 범행이 확인된 겁니다. 윤 씨는 다시 자녀의 품으로 돌아가게 됐고 여동생은 감금과 노인 학대 혐의로 처벌을 받았습니다. 윤 씨가 겪은 경제적 착취의 비극은 힘없는 노인이라면 누구나 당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인지능력, 판단력이 떨어지면 착취의 대상이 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더욱 무서운 것은 착취하는 범인이 낯선 사람이기보다는 바로 형제 자매나 아들, 딸, 며느리, 사위, 친척, 간병인 등으로 주로 노인 곁에 있는 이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고령화 인구가 늘고 이에 정비례해서 치매를 앓는 인구도 늘어가면서 형제 자매 간에 치매 부모님 재산을 놓고 갈등이 증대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중앙치매센터에 따르면 2022년 65세 이상 인구 중 무려 10.38%가 치매 증상을 갖고 있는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특히 65세 이후엔 치매 비율이 가파르게 상승합니다. 이렇다 보니 치매 관련 소송을 의뢰하는 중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대체로 부모님이 치매 증상으로 정신이 희미해지셨다, 형제가 혹은 자매가 이런 상황을 악용해 부모님의 재산을 무단으로 사용한다. 어떻게 막을 수 있겠는가 하는 고민입니다. 심지어 부모의 재산을 임의로 사용하는 바람에 부모님 요양병원비가 수개월째 체납되고 병원에서 쫓겨날 상황에 처한 경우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형제 자매가 치매 부모님의 재산을 임의로 사용한다면 대개 우리들은 어떤 행동을 가장 먼저 취하게 될까요? 아마도 당장 부모님을 모시고 은행에 가서 예금을 해약하거나 비밀번호를 바꾸겠다고 서두를 겁니다. 하지만 예금 해약과 비밀번호 변경에 모두 실패하게 될 겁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누가 보더라도 예금주인 치매 부모님의 판단력, 인지력, 그리고 사무처리 능력이 온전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차후 법적 책임에 휘말릴 수도 있기에 예금 해약과 비밀번호 변경을 해드리지 못하는 겁니다. 아픈 부모에 대한 다른 형제자매의 경제적 착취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법원에 후견 개시 심판 청구를 하는 것뿐입니다. 후견제도란 정신적 제약으로 인해 본인 스스로 사무처리를 하기 어려운 경우 법원이 후견인을 지정해 각종 사무를 대신해 처리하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후견인이 지정되면 부모 재산은 법원의 감독을 받게 돼 누구도 함부로 사용하거나 처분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원칙상 후견인은 부모의 현재 남아있는 재산관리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거에 형제자매들이 이미 재산을 빼돌리거나 처분한 경우 그 재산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대표적인 방법은 증여 무효 확인의 소송, 또 부당이익 반환 소송 등 민사소송을 통해 돌려받는 방법이 있습니다만, 아셔야 할 것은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법적 자격이 같은 형제 자매들에게는 없다는 점입니다. 부모님 자신이나 후견인이 할 수 있는데 당장 부모님의 치료비가 절박한 상황이라면 즉시 소송을 진행해야겠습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지만 돈 앞에서는 맹물만도 못해지는 게 핏줄인가 봅니다. 가족들에게 착취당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잘 챙기는 것도 안전한 노후를 위해 꼭 필요한 조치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재산 잘 지키시자고요. 감사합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3월 5일에 문을 연 실버들의 전성시대 네이버 카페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넓은 마음과 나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까지 포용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맨 위에 적어놓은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